자, 오늘은 관류보일러 500kg짜리 보일러에 대해서 잠깐, 압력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보편적으로 저희가 이제 청우 버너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수급 버너가 지금 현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정면에 보시면 압력 스위치 관련된 센서가 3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압력 게이지, 압력 스위치, 압력 센서 이렇게 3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현재 터치 스크린에서는 이쪽 게이지는 압력이 보일러가 가동이 됐을 때 압력을 나타내주는 게이지입니다. 수동 게이지고, 그 옆에 거는 수동 압력 스위치인데 저거는 위에서 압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터치 스크린이다 보니까 압력을 세팅하는 게 터치 스크린에서 1차로 잡거나 잡아주지 못할 때 수동으로 이거를 압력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터치 스크린에서 압력을 잡는 방법은 운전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게 제어 압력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제어 압력에서 지금 현재 5kg로 잡혀 있는 거고, 시작 압력은 4kg, 그 다음에 2차 정지 압력은 4.5, 2차 시작 압력은 4kg. 여기에서 설정을 해 놓고 나면 5kg에서 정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스위치는 보조 역할을 하는 거죠. 수동 스위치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압력 센서는 이제 이게 상한가로 안전 센서로 상한선을 넘어갔을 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압력 스위치에 대해서, 그리고 그 아래로는 스팀 밸브라고 해서 에어가 찼거나 스팀을 빼야 될 경우가 있을 때 이 밸브를 사용하시면 됩니다.